내방까지 직포 보정이와 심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사수 엠토네렌타이 북제급 마살린 포수입니다. 네스 사수 프론 레스플 전면 광백급 포수입니다. 릴렉스 선수 프론트 더블 바이스텝스 릴렉스 측면 포즈로 가겠습니다 선수 사이드 테스트 일레츠 사수 사이드 타이스스. 일레츠 후면 포드로 가겠습니다. 사수 백 레스 패. 헤드넷 사서빽 러브 로이스 테스트 헤드넷 정당하 서시고 바랍니다. 선수 에드버스트 머스크로 가장 자신 있는 근육 포즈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선수 포즈가 나. 사수보다 무게 뒤편으로 이고가 이동하시네요.